한강이 다 우리 건데 김포랑 인천이 북한 거야. 막 상상만 해도 짜증나잖아요. 야, 그냥 그러지 말고 루이지애나 땅 다 니들이 사. 여기선 제가 오야봉 할 테니까 형님들은 간섭하지 마시오. 함께해서 더러웠고 다신 보지 말자. 3억 3100만 명이 사는 세계 3위의 인구대국, 9억 8315만 헥타르의 면적을 자랑하는 세계 3위의 영토대국. 참고로 이게 우리나라 영토의 100배 가깝대요. 50개 주 하나하나가 웬만한 나라급이라는 천조국 미국은 어떻게 이 거대한 영토를 차지하게 되었을까요? 미국의 찐 역사에 대해서 알기 전에 미국 영토의 역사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시죠. 1편에서도 말했지만 아메리카 대륙은 크게 삼각형 두 개면 끝납니다. 남미, 북미. 여기에 삼각형 하나를 더 그리면 미국 지도 끝! 미국 영토의 역사를 아는 척 하려면요, 총 6개의 장면을 알 필요가 있습니다. 좀 더 아는 척 하려면 연도까지 외우시면 좋고요. 부담스러우시면 그냥 장면만 기억해 주시면 됩니다. 1732년 영국의 13개 식민주 완성, 그리고 1783년 미국의 독립, 그리고 1803년 루이지애나 구입, 그리고 1819년 플로리다 구입과 대륙 횡단 조약, 그리고 1845년 텍사스 병합, 그리고 1898년 미국 스페인 전쟁. 유럽인들이 북아메리카에 정착하기 시작한 거는 17세기부터입니다. 이때 정착한 미국인의 조상님들은요, 북아메리카 동부 연안이 천연 항만과 비옥한 토지를 갖춘 곳이라는 걸 금세 알아차렸다고 합니다. 이곳이야말로 그들의 모국과는 달리 자유로운 삶을 살 수 있는 곳이라고 믿어 의심치 않았죠. 그렇게 이민자들이 늘어나다가 바로 그 첫 번째 장면, 1732년 조지아주를 마지막으로 초기 13개 식민주가 성립이 됩니다. 미국 국기에 흰빨 13개 줄, 그 13개 줄의 모티브가 된 주가 바로 이 1732년에 만들어집니다. 애팔래치아 산맥 동쪽, 물론 영국도 세금 걷기 편하려고요, 애팔래치아 산맥 서쪽으로는 넘어가지 말라고 했답니다. 두 번째 장면으로 넘어가기 전에 18세기 당시의 이 북아메리카 상황에 대해서 간단하게 말씀드릴게요. 대서양 연안은요, 해양 제국인 영국이 먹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남부는요, 스페인이 먹고 있었습니다. 이때는요, 스페인이 단순히 지금의 멕시코만 먹고 있었던 게 아니라 지금의 플로리다 반도부터 시작해서 텍사스를 지나서 태평양 연안인 캘리포니아주 정도 지역까지 갖고 있었습니다. 물론 개발되기 전이라서 뭐 똥땅 취급받기도 했죠. 그리고 그 중간에 미시시피강 유역부터 시작해서 캐나다, 지금의 캐나다 퀘벡까지 이르는 이 거대한 영토는 부르봉 왕가의 프랑스가 갖고 있었습니다. 루이 14세, 루이 15세, 루이 16세, 루이 루이 루이가 많은 그 프랑스의 왕조 들어는 보셨죠? 그래서 이 당시에 이 북아메리카의 프랑스 식민지는요, 누벨 프랑스, 뉴 프랑스 또는 루이지앵, 루이의 땅이라고 불렸습니다. 물론 이 땅도요, 이 미시시피강 하구 정도를 빼고는 제대로 탐사나 개발이 이루어지지 않고 그냥 딱 이렇게 선만 긋고 여긴 내 땅이라고 하는 수준이었습니다. 그러다 유럽에서 18세기 중반에 세계대전급 전쟁이 일어납니다. 7년 전쟁이라고요. 물론 이 7년 전쟁에 대해서는 나중에 다시 한번 이야기하는 기회가 있을 겁니다. 아무튼 이때 프랑스가 집니다. 그래서 북미 식민지를 스페인이랑 영국한테 빼앗깁니다. 미시시피강을 기준으로 해서 동쪽은 영국한테, 서쪽은 스페인한테 빼앗겨요. 그러다가 프랑스에서 나폴레옹이 등장하고 1800년에 이 미시시피강 서쪽을 다시 스페인한테 받아냅니다. 다시 첫 번째 장면으로 다시 돌아올게요. 1732년 영국의 북아메리카 식민 13개 주가 생겼다. 그리고 1756년 7년 전쟁이 일어났다. 그런데 이때 이 13개 식민주가 영국 편에 서서 열심히 싸웁니다. 그런데 영국은 더 좋은 대우를 해주기는커녕 세금을 더 내라고 지랄을 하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빡친 13개 주가 독립을 하겠다고 나섭니다. 그게 1775년부터 1783년까지 이뤄진 미국의 독립전쟁입니다. 미국의 독립전쟁이 일어난 이듬해인 1776년 그 유명한 미국의 독립선언서가 발표가 되죠. 7년 전쟁 때 영국한테 털린 프랑스는요, 이때 영국 엿 한번 먹여보겠다고 미국을 열심히 돕습니다. 그렇게 두 번째 장면, 1783년 미국이 독립을 합니다. 이때 영국은요, 애팔래치아 서쪽부터 미시시피강 동쪽까지의 영역을, 즉 7년 전쟁 때 프랑스한테 먹은 영토 일부를 다 미국한테 이렇게 줍니다. 함께해서 더럽고 다신 보지 말자. 미국 입장에서 독립하자마자 영토 2배 개꿀띠가 된 거죠. 그렇게 열심히 이 미시시피강 유역을 개발하기 시작을 해요. 그런데 문제가 생깁니다. 이 미시시피강 하구의 뉴올리언스가 프랑스 땅이었어요. 애매합니다. 생각해보세요. 한강이 다 우리 건데 김포랑 인천이 북한 거야. 막 상상만 해도 짜증나잖아요. 아니 저기만 먹으면 딱인데 라는 생각이 당연히 나오겠죠. 실제로 당시 미국 대통령이었던 토마스 제퍼슨이 이런 말을 합니다. 지구상에 단 하나의 장소가 있다. 이곳의 소유주는 본래 우리의 적으로 그곳은 다름 아닌 뉴올리언스다. 그런데 생각보다 일이 쉽게 풀립니다. 여기서 세 번째 장면, 이 세 번째 장면에 별표를 하나 쳐야 합니다. 1803년 미국의 첫 부동산 투자가 일어납니다. 미국은 프랑스한테 뉴올리언스 통행권 정도를 요구하러 갑니다. 그런데 당시 프랑스의 통령이었던 나폴레옹이 야, 그냥 그러지 말고 루이지애나 땅 다 니들이 사. 지금의 루이지애나주는 작은데요. 당시 루이지애나는 아까 이야기했듯이 미시시피강 유역이 서쪽이었습니다. 미국은 당시 자신들의 영토만한 크기의 루이지애나 땅을 1,500만 달러에, 지금으로 치면 약 30조 원 정도에 삽니다. 미국 입장에서는 30조의 영토 두 배 개꿀띠 가 되는 거죠. 물론 당시 프랑스 입장에서도 대서양을 영국과 스페인이 장악하고 있었고요. 그쪽 식민지를 들고 있기도 좀 쉽지 않았고, 영국을 견제하고자 독립국 미국을 키워줄 겸 돈도 벌 겸 전략적인 선택이었죠. 그러나 미국에겐 단순히 영토 확장 정도의 수준이 아니었습니다. 세계에서 가장 훌륭한 내륙 수로 수송권을 확보한 셈인 겁니다. 1편에서도 이야기를 했지만 이 미시시피강 유역이 엄청난 꿀땅이라고 말했잖아요. 강도 많고 평야도 많고. 미국 역사학자 헨리 애덤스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미 합중국이 투자 대비 이렇게 많은 것을 얻은 일은 이제껏 없었다. 영국은 독립전쟁을 하면서 5대5 북쪽으로 몰아냈고, 프랑스는 부동산 거래로 내보냈고, 이제 스페인만 몰아내면 되겠네요. 그렇게 치면 이 당시 미국도 양아치였어. 가만 보면. 미국은 계속 스페인 식민지 쪽으로 궁뎅이를 들이밀기 시작합니다. 어딜까요? 바로 이 플로리다 반도 쪽, 그리고 이 로키 산맥 쪽입니다. 네 번째 장면, 1819년 스페인과 쇼부를 칩니다. 우선 플로리다 지역을 사요. 이제 북대서양은 미국의 바다가 됩니다. 그리고 대륙 횡단 조약을 맺어요. 이게 무슨 소리냐면요, 북위 42도선을 기준으로 해서 북쪽은 미국의 영향력 오케이, 남쪽은 스페인 영토 오케이, 협약을 맺은 거죠. 지금의 오리건주랑 캘리포니아주의 경계이기도 합니다. 근데 이게 미국한테는 어떤 의미냐면, 이 대륙 횡단 조약 이후로 미국이란 나라는 태평양에 진출할 수 있게 되었다는 이야기입니다. 당시 미국인들은요, 1819년에 플로리다를 얻은 걸 가장 큰 승리라고 여겼습니다. 하지만 당시 국무장관인 존 퀸시 애덤스는 일기장에 이렇게 기록했습니다. 결정적으로 태평양 방향의 경계선을 획득한 것이 우리 역사의 위대한 시대를 열게 할 것이다. 그리고 약 20여 년의 이민 정책 이후 1846년에 영국과의 국경이 합의되면서 북태평양의 오리건주, 그리고 워싱턴주, 그리고 아이다호주를 공식적으로 영토로 먹습니다.
이제 대충 다 그림이 그려졌나 싶은데 1821년 스페인에게서 멕시코가 독립을 하게 됩니다. 미시시피강 하구의 요충지였던 이 뉴올리언스에서부터요, 불과 320km 떨어진 곳에 북중미의 두 신생국이 마주보는 상황이 된 겁니다. 결국 미국과 멕시코 두 나라는 영토를 조정해야 하는 시기가 온 거죠. 멕시코는 지금의 캘리포니아부터 텍사스 지역까지를 다 갖고 있었습니다. 이때 미국은 다시 한번 또 궁뎅이를 들이밀기 시작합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요, 멕시코 접경지대의 이주랑 정책을 장려한 겁니다. 그렇게 열심히 침투를 하다가 1823년 제임스 먼로 미국 대통령이 먼로 독트린을 발표합니다. 구세계인 동반구는 신세계인 서반구 일에 간섭하지 말라고요. 구세계로부터 신세계 독립을 선언한 셈인데, 다른 의미로는 그러니까 여기선 제가 오야봉 할 테니까 형님들은 간섭하지 마시오 라는 의미랑 비슷한 느낌이기도 한 것 같고 아닌 것 같기도 한데 저는 잘 모르겠습니다. 그렇게 정착을 권장하면서 텍사스 지역에서는 카톨릭을 믿는 라틴계 사람들보다 개신교를 믿는 게르만계 사람들이 더 많아집니다. 결국 1836년 텍사스는 멕시코로부터 독립해서 멕시코 공화국을 세웁니다. 그리고 다섯 번째 장면, 1845년 바로 텍사스 공화국이 미국에 합병됩니다. 이때 텍사스 공화국은요, 지금의 텍사스 주뿐만이 아니라 뉴멕시코주 그리고 콜로라도 지역도 갖고 있었으니 꽤나 큰 합병이었죠. 심지어 텍사스에서는 지금 석유가 그렇게 또 많이 나와요. 당시엔 몰랐지만 텍사스 합병은 미래의 미국에게 엄청난 부를 가져다 줍니다. 이때 멕시코가 빡치게 되고 1846년부터 2년 정도 미국 멕시코 전쟁이 일어납니다. 그리고 당연히 멕시코가 털립니다. 이렇게 전쟁에서 이긴 대가로 미국은요, 지금의 캘리포니아 그리고 네바다, 유타, 애리조나 주를 먹습니다. 그리고 1848년부터 골드러시가 시작되면서 서부 개척 시대를 열게 되는 거죠. 그리고 1853년에 남부 영토 일부를 멕시코한테 구입을 하면서 지금의 미국 본토를 완성시킵니다. 1783년 독립을 하고 70년 만에 이 거대한 영토를 완성시킨 겁니다. 물론 지나치게 빠른 영토 확장으로 성장통을 겪기도 해요. 1861년부터 1865년까지 미국 최후의 내전이라고 불리는 남북전쟁을 겪고 덩치만 컸던 합중국은 하나의 미국으로 발돋움하기 시작합니다. 마지막 장면으로 넘어가기 전에 5.9번째 장면을 하나 넣어볼까 해요. 남북전쟁이 끝나고 1867년 러시아 제국으로부터 어디를 넣냐면요, 바로 이 알래스카 지역을 구입합니다. 720만 달러, 지금으로 치면 약 한 2조 원 정도예요. 당시 미국 언론에서는 2조 원짜리 냉장고를 샀다고 욕을 했고요. 지금은 자원의 보고이자 전략적인 요충지인 알래스카를 판 러시아가 멍청하다고 욕하지만 거래 당시에는 솔직히 윈윈이었습니다. 당시에는 시베리아도 제대로 통제하지 못하고 있었던 러시아 제국 입장에선 당시의 주적이었던 영국 견제용으로 미국한테 알래스카를 넘기는 게 딱이었고요. 미국 입장에서는 영국 식민지였던 캐나다를 견제하고 북태평양으로 진출할 용으로는 알래스카가 땅이었죠. 이제 미국 영토 역사의 마지막 장면으로 넘어가 보시죠. 1823년 먼로 독트린 이후요, 반세기 넘게 막상 미국은 북아메리카에 집중을 했습니다. 바깥으로 눈 돌릴 틈이 없었던 거예요. 그렇게 빠르게 영토를 확장하고 남북전쟁을 거치면서 단일한 이데올로기를 공유하는 산업국가 미국으로 발돋움을 했습니다. 이게 무슨 소리냐면요, 선배 깡패 국가에 이어서 제국주의 국가로 발돋움하기 딱 좋은 나이인데, 19세기 말 미국은 동쪽의 대서양, 서쪽의 태평양을 본격적으로 바라보기 시작을 합니다. 이 집 밖으로 나가려고 하니까 마당을 이렇게 봤거든요. 그런데 이 걸리적거리는 게 있어. 바로 스페인입니다. 플로리다 반도 남쪽 이 멕시코만 같은 경우는요, 아직까지도 스페인의 영향력 하에 있었습니다. 플로리다 반도 남쪽에는요, 쿠바섬, 그리고 히스파니아올라 섬, 그리고 푸에르토리코 섬 이렇게가 있었는데 얘들이 대부분 다 스페인 거였습니다. 태평양을 보니까 괌, 하와이, 뭐 필리핀이 있었는데 얘들이 또 다 스페인 거였어요. 아씨, 그럼 난 마당 밖으로 어떻게 나가지? 1898년 미국 스페인 전쟁을 일으키고요. 결과는 당연히 미국이 이깁니다. 이때부터 북대서양과 북태평양으로 진출하고 다른 나라에도 영향력을 행사하는 제국주의 국가로 변모하기 시작합니다. 아, 그리고 마지막으로요. 1903년에는 대서양과 태평양을 잇는 이 파나마 운하의 배타적인 권한을 보장받는 조약을 체결하면서 끊어진 두 대양을 연결시키기까지 하죠. 간단하게 정리를 한번 해볼까요? 1732년 영국의 13개 식민주 완성, 1783년 독립하면서 미시시피강 동쪽으로까지 진출, 1803년 프랑스에게 미시시피강 서쪽 루이지애나 땅 구입, 1819년 스페인에게 플로리다 반도를 구입하고 태평양 진출의 발판을 마련, 1845년 텍사스를 병합하고 그참에 미국 멕시코 전쟁을 일으켜서 본토의 영역을 확정지었다. 1867년 알래스카 사고, 1898년 미국 스페인 전쟁을 통해서 대서양과 태평양의 거점을 마련했다. 엄청 길게 이야기를 하긴 했는데 이렇게 정리하니까 뭐 별로 어렵지 않네요. 하지만 한 편 더 남았다. 미국의 지역은 어떻게 구분될까요? 미국의 정치 지형은 어떻게 구분될까요? 미국의 인문지리를 다루는 3편이 나올 때까지 구독과 좋아요, 알림 버튼을 누르고 한 번 더 보세요. 그리고 두 번 더 보세요.